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 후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3장 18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하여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 후서 3장 18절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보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신자는 매우 독특한 자기 정체성을 갖습니다. 어떠한 정체성을 갖냐 하면 분명히 이 땅을 디디면서 이 땅의 사람들로 살아가지만 우리의 본향은 하늘에 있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살고 있지만 우리가 이곳에 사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다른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이 땅에 살아가는 것 아니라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즉, 이 땅 가운데 소망을 온전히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곧 우리가 받을 그 영원한 영광을 기대하면서 하늘의 시민으로서 이 땅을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바울은 수건을 쓴 모세의 행동에 대한 자신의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과거에 주님의 임재 속으로 나아갈 때 자신의 수건을 벗었던 것 같이 마찬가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수건을 벗은 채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자신들 사이를 중재할 제사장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유대인들과는 달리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 위에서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이제는 신약시대에서는 하나님 앞으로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이 거울이라는 헬라어는요, 두 가지 방식으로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거울로 자신을 본다라는 뜻이고, 또 한 가지는 거울처럼 반사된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이 여기서 우선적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그리스도를 거부한 유대인 대적자들과는 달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새 언약 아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후에는 모든 신자들은 주의 영광을 반영해서 그 영광을 이 땅의 삶 가운데 보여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대사가 되어서 하나님의 모습들을 우리가 닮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시다라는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삶을 통해서 보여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대조적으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옛 언약 아래 가운데서는 오직 모세만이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서 주의 영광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세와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반영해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은 그리스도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목도하며 나아갈 때, 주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 그들의 삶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반영하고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과의 만남의 결과 그 신자들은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변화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신자들에게 나눠주는 그 영광은 모세가 경험했던 그 영광보다 훌륭하고 더욱더 오래 지속됩니다. 수건으로 가리지 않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직접 바라봄으로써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예수님과 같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저와 같은 형상으로 화한다라는 게 본문 말씀은 변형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헬라어 단어가 어디에 쓰였느냐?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그 모습이 바뀐 부분에서 똑같이 나와 있는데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를 계시하며 주의 성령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진리를 이해하고 우리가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우리를 도덕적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 믿기 전에 모습과 확연히 다릅니다.
이것이 어떤 사람은 아주 짧은 시간에 급격히 이것이 확 변하는 것이 눈에 띄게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이 사람 교회 다니는데, 교회 다니기 시작했는데 예전이랑 지금이랑 별반 다를 게 없네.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점차, 점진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또 우리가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의 삶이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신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배우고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배움으로써 우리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 깨닫게 되고, 실제로 그분이 어떠한 분인지를 우리 삶 가운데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십니다. 이것은 점진적으로 변하는 것이죠. 급격히 한순간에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점점 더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하는 그러한 신자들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점점 더 변화된다는 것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죽는 날까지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사는 시간 동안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점점 더 계속적으로 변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성령님께서 우리 삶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완벽한 하나님의 방식의 삶에 가까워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바로 변하기를 원하지만 그렇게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그러한 생각이 들 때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급격한 변화도 주시지만 점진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도록 변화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점점 더 그 영광을 하나님 안에 있는 그 기쁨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족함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계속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점점 더 주님의 그 삶의 모습들을 닮아가기를 희망하고 또한 그러한 사람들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변화시켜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변화되지 못한 부분들이 분명히 보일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 우리 가운데 잘 변화되지 않는 그러한 모습들을 바라보고 자주 넘어지는 그 죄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계속적으로 회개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그런 소망을 갖는 것은 우리는 점점 변하고 있는 사람이고 아직 완벽히 변하진 않았지만 계속적으로 우리를 공사하듯이 공사의 과정들이 길잖아요. 그런 것과 같이 지금은 우리가 공사 중이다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우리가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도 이러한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